시월 삼십일 종교개혁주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말씀을 봉독해 올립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이천이십이 년 시월 삼십일 이 주일은 종교개혁주일로 마틴 루터가 오백여 년 전에 이제 비텐베르크 대학 게시판에 이제 구십오 개 조항을 붙였던 그런 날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이 시대에 우리 이제 지켜야 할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는 오직 성경 말씀대로 살자는 말씀입니다. 어떤 세상의 지식과 경험과 모든 것이 다 필요하지만 무엇보다도 변함이 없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자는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살아야 할 이유는 말씀 속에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기 때문이라고 디모데후서 삼 장 십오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성경 말씀대로 살아가야 할 이유는 그 말씀이 우리에게 유익이 되고 교훈이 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교훈하고 책망하고 바르게 의로 교육한다고 합니다. 지금 항간에 모든 분들이 염려하는 것은 아, 이제 모두가 다 걱정 근심하면서 안타까워하는 일들이 주변에 많이 있지요. 그 일들 속에서 우리가 바르게 진실하게 성경 말씀대로 살아가야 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이제 성경은 우리가 선행을 할 수 있는 능력으로 그걸 주신다고 말씀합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칠 절에 보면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모든 선하는 일을 행할 수 있도록 그렇게 갖춰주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거로 우리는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야 됩니다. 또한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데 있어서 우리가 믿음으로 나가야 되는 거죠. 아, 우리가 하나님 말씀이 아무리 유익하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고 모든 것을 다 한다고 할지라도 그걸 믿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는. 갈라디아서 이 장 십육 절에 보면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고 그랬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내가 의로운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고 하는 고백을 우리가 하고 살아가야 되는 겁니다. 믿음을 가집시다. 믿음으로 의롭게 됨을 인정하고 의를 위하여 힘써 나가는 우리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아들이 됐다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고 살아가야 될 줄 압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육 절에 보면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믿음은 우리에게 생명 안에서 왕노릇을 하게 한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원의 은혜뿐만 아니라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왕처럼 살아갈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기억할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살자고 하는 사실입니다. 인생을 살아가는데 부귀영화 다 좋지요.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은혜, 값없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 우리를 사랑하셔서 독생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생각하면서 그 하나님의 선물인 구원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우리가 살아가야 될 줄 압니다. 또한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그러한 확신 속에서 영생의 소망을 가지고 주님을 바라보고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고 이 땅에서 그렇게 사는 겁니다. 이 땅에 어렵고 힘들죠. 지금도 많은 참사로 인해서 젊은이들이 많이 희생이 된 것을 봅니다. 우리가 젊은이들을 탓하기 이전에 우리 기성세대가 그들에게 놀거리, 할거리를 베풀어 줘야 되는데 그러지 못했던 것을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우리가 돌이켜보면서 저들을 위해서 우리가 애도하면서 저들이 바른 길로 가도록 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하나님 말씀, 그리고 믿음으로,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야 된다고 하는 것을 증거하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을 주님 안에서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는 그런 한 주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 종교개혁주일을 맞이해서 우리가 새로워지고, 그래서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다가 승리하는 귀한 역사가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